다음 제품으로는 같은 힙색인데요. 그래서 빨리 진행하도록 하죠. 길게 이야기하면 지루하니까. 이거는 그 퍼스트 건담의 상대역인 <laughs> 적이라고, 적이죠, 적인데 뭐 건담 팬들은 적이 없다, 뭐 적군 아군이 없다, 뭐 또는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시는 적이에요. 그 퍼스트 건담에게는 완전 적이고요. 여기는 이제 지온군, 그러니까 먼저 설명했던 건 이제 연방군과 지온군의 전쟁을 그린 건담인데, 그 지온군의 붉은혜성, 네, 지온의 후계자, 원래 이거 거꾸로 건담을 잘 모르는 분인가요? 누가 붙였어요 이거? 네, 그냥 붙인 것 같은데, 네, 아무튼 그분, 우리가 얘기하는 그분의 가방입니다. 네, 색은 빨간색으로 붉은혜성, 그러니까 샤아자쿠를 표현했고요. 역시 이렇게 가방이 붙어 있습니다. 이것도 장탈착이 가능하고, 여기 내용, 여기 이제 안에는 똑같을 테니까 가방 내부는 뭐 굳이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고요. 빨간색과 검정색의 조합으로, 네, 지온의 붉은혜성 샤아 아즈나블을 표현한 그런 가방입니다. 똑같이 건담 매뉴얼, 요거를 조금 건담 매뉴얼 말고 요 마크나 이런 걸로 좀 바꿨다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. <laughs> 가방은 사실은 건드릴 게 없고요. 건드려서 뭐 될 것도 아니지만 요 마크를 여기다 달았으면, 또는 뭐 그런 쪽으로 했으면, 또는 상대 빨간색과 하얀색은 좀 다르게 요, 그래요. 죄송합니다. 돈이 더 들어갔겠지만, 네, 저도 이런 거 만들어봐서 알지만 돈이 좀 더 들어가죠. 새로 하나 만들면. 그래도 진짜 백이다 만들려면 요거를 좀 바꿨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. 왜냐면 모르겠어요. 다른 건담 팬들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요거 하나도 다 소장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요게 좀 다르게 나왔다면 더 막 소장하고 싶은 소장 욕구가 더 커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물론 이것도 그냥 소장할 것 같아요. 가격은 역시 49,000원이었고요. 네, 필라와 건담의 콜라보. 이거는 뭐 너무 잘했다 입니다. 네, 결국 저는 가방이 두 개가 생겼다. <laughs> 올 여름에는 건담 한번 들고 샤아자쿠 한번 들고, 그리고 뭐 제가 또 언박싱을 할 기회가 된다면 건담 가방에 건담 시계를 차고 샤아자쿠 가방에는 샤아자쿠 시계를 못 구했습니다. 구하게 된다면 <laughs> 샤아자쿠 시계까지 같이 차면 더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가방이네요. 이 패치를 다 떼고 그냥 메고 다니면 그냥 빨간 가방, 되겠지만 이 패치 하나로서 건담 팬이 되고 지온군의 붉은혜성의 가방이 되는 것 같아서 그게 좀 매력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걸 뜯어도 뜯은 상태로 다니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이렇게 건담 이런 패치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아요. 가운데다가 이것도 여기다 붙여도 되고 이거랑 이거랑 바꿔도 되고, 왜냐면 이것만 들고 다닐 때 이걸 여기다 붙여서 들고 다니면 되니까. 네. 근데 조심해 하셔야 될 건 뒤에 건담 팬이 와서 이걸 뜯는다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지온 아웃. 네, 런닝맨처럼 뜯어버린다면 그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아주 마음에 드는 가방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세트로 이렇게 건담이랑 샤아자쿠랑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그 자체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네. 아, 이런 것도 장식장에 있다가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고 그러면 너무 좋겠는데 제가 장식장이 없어서 너무 좀 아쉽습니다. 빨리 돈을 열심히 벌어서 제 장식장이 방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열심히 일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다른 제품들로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